마스터 이 기묘한 독일산 인형의 집으로 당신을 초대한다. 벌써 노안이 온건 아니고 작은 것도 크게 봐야 하는 모형 제작자에게 어느 날 동생의 호들갑 때문에 창밖을 봤을 때 이게 웬일. 도움이 필요한 위녀의 등장. 손재주라면 꽤일가이 있는 이 남자 고객 감동 무상수리 서비스에 돌아온 건 노총각 가슴 설레게 만드는 감사의 뽀뽀였는데 다시 보고 싶다는 마음이 하늘에 닿았다. 는 <목소리> 남자를 자신의 저택으로 초대한 여자 운전수의 몸개비에 긴장 풀고 릴렉스. 술 없이는 못 사는 운전수를 뒤로하고 집 안에 들어간 남자. 뒤통수에 따가운 시선이 느껴지지만 유명 배우인 돌로레스를 보자마자 또 감격. Herr l e t t r wie finden Sie mein Haus? Sehr g e s c h m a c k 가치 있는 것만으로도 고마운데. 돌로레스의 집에서 먹고, 자고, 마시면서 창작 활동에 돌입한 남자. 비즈니스를 빙자해 본진으로 돌격한다. 칫수제로 들어갔다가 보는 사람 수치스럽게 만드는 이 남자. 양심은 뒷전이고 사심을 채웠으니 다시 가열차게 모형 제작에 돌입하는데. 역시 기술력은 독일이라며 디테일에 감탄하려던 그 순간. 에 갑자기 나타난 운전수에 놀라 모형 집난간에 시멘트를 쏟았는데 진짜 집난간에도 시멘트가 부어 있지 않은가 누군가의 장난이겠지 싶었던 의심은 모형에 붙은 마른 시멘트를 긁어냈을 때 말로. 그리고 밖으로 나가 그 실체를 확인한 순간 서서히 확실해지고 있었다. 남자가 만든 모형이 정교함을 넘어 무라일체의 경지에 올랐으니 모형을 움직이면 현실이 움직이는 원격조종. 지금부터 이 집은 이 남자 거다. 막강한 힘을 손에 쥐었으니 난간을 분질러 눈엣가시였던 운전수를 먼저 손봐주는데 yeah! 몰라봤다. 권력은 그 사람이 누군지 말해준다는 것을 이제 내 사랑의 장애물은 없다고 생각했는데, offer. 잘 나가는 남자친구가 계실 줄이야. Don't take so long. 애정이 깊어 보이는 두 사람이지만 뭐 어떠한가. 이남자에겐 집안 전체의 통제권이 있었으니 뜨겁다 못해 불주옥 같은 샤워를 선사했다. 어이 이제 남은 건 집주인 모형 하지만 장인이라고 왜 난관이 없겠는가? ohne das Original kann ich kein adäquates Modell anfertigen. allenfalls eine billige Kopie. 상상보다는 실제를 봐야 본탁이 쉽다는 말에 오늘 밤 모델이 되기로 한 돌로레스의 비서. ich dachte, das hilft dir vielleicht. 도움이 되다마다 그녀의 드레스를 입고 나타난 비서에게 빠졌다가. ich werde noch am Modell arbeiten. 앞뒤가 확연히 다른 남자에게 폭발 직전 수상한 낌새도 잠시 모른다면 나쁜 것 모른 척이라면 더 나쁜 것 모른 척면더 나쁜 것더 나쁜 것 모른 척이라 모른 척이라면 더 나쁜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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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 척이라면 더면더나 모른 척이라면 더나 내 상의 정체가 폭로되면 안 되니 방법은 단 하나. Yes. Hello. I urgently need to talk to Mr. Lawrence Moore, please. Room Yes. h 몰라봤다. 장인과 광인은 한끗차이라는 것을. 모형 안에 선조물주여 절대자지만 현실 세계의 수사망이 좁혀오고. 베테베랑 형사의 촉이 발동되고 있다. 하지만 모든 일이 처음만 어렵지 그 이후는 쉽다. 이미 여러 명 다치게 만든 남자의 다음 목표는 의심의 끈을 놓지 않고 집에 찾아오는 형사. 이렇게 넘기면 된다. 어떻게 건설한 나만의 왕국인데 이대로 잡힐 수 없다. 형사에게 과다 모이스처라이징을 선사해서 멀리 보내고, 그리곤 아무 일 없다는 듯 여자를 맞이한다. 모든 게 똑같았으나 단 하나만 달랐다. 벽에 붙어 있던 영화 포스터의 남자 주인공이 모형 제작자로 바뀐 걸 알아버린 여자. 아차, 집안에그 많던 사람들은 다 어디 갔을까? 퇴로가 차단되고 목덜미가 써늘한 기운은 이제 파국을 향해 달려간다. Was willst du von mir? Hilf mir, mein w e r zu vollenden. 모든 걸작은 완성을 향한 집착이 빚어낸 산물. Komm zurück ins Haus. 그리고 때로는 그 집착이. 스스로를 아주 작은 세상에 가둔다는 것을 우린 몰라봤었다.